자, 그러면 계속해서 동체를 정리해 봅시다. 동체를 정리를 해 봅시다. 자, 샌드 그린에다가 이제 2x2에 2x1 올려주시고 또 2x1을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동체가 좀 불안정해요. 이렇게 누르시면 힘 맥없이 부스러진다. 바스러져요, 완전. 그래서 조금 스트레스가 많은데요, 지금. 그 부분을 빨리 해결을 합시다. 그래서 지금 옆쪽에 비는 이 부분을 요렇게 땜빵 해주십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은 과정을 거쳐가지고 요렇게 땜빵을 해주십니다. 땜빵 해주시면 아까 살짝 비어있던 부분이 가득 차게 되죠. 가득 차게 되고 이거를 이제 브릿지를 이용해서 더 이상 부서지지 않도록 좀 기반을 다져줍시다. 요렇게. 잘 안 보이는구나 지금. 카메라를 좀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꼭 가셔서 뒷부분을 또 마저 정리를 해 주시자면, 그리고 요 경첩 브릭이죠. 경첩 브릭을 쭉 하고 펴주시는 거죠. 요래요래 펴주시고 뒷부분에다가 꽂아주시면 된다고 하는데 뭔가 안 맞는데 지금? 잠시만, 이걸 지금 단차를 맞춰야 되는데, 아, 이렇게 꽂아지는구나. 이걸 각도를 잘 꺾으셔서 이걸 맞춰주시면 되네요. 맞춰주시면 뒤쪽을 꽂아줄 수 있는데 이렇게 다 바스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지금. 아, 레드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22개 감사드립니다. 지금 얼굴 좀 연결하고, 어우씨, 작살나고 난리 난데 지금. 그 뒤쪽에 하나 붙이는 것 때문에 이래저래 난리 나는데? 이걸 좀 정리해서 올게요. 자, 보시면 끝부분이 지금 이제 경첩 브릭을 이용해서 안쪽을 살짝 보시면 경첩 브릭을 이용해서 살짝 꺾이는 부분이 요렇게 꽂아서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렇게 비스듬히 내려오면서 결국 평행하게 이 각을 맞춰서 딱 꽂아줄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조금 이게 약간 이걸 컨셉을 모르고 그냥 접근했기 때문에 좀 많이 바스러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고요. 이제 그거를 다시 한 번 더 다지기 위해서 위쪽에다가, 요 꼬리날개 위쪽에다가 경첩 브릭을 마저 더 처리를 해 주십니다. 보시면 이제 요렇게 꽂아주시고요. 한 번 더 다져주는 거죠, 일종의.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세요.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체 각도를 살짝 잘 맞춰주시면 되고요. 됐습니다. 요렇게 됐죠? 그래서 꼬리 부분이 됐고요. 계속 가셔서 38번 갑시다. 38번 가셔서 이제 동체 위쪽 라인을 좀 더 이제 다져주도록 합시다. 다져주도록 합시다. 우선 4x1, 4x1으로 위쪽 브릿지를 한번 마무리. 그리고 경첩경첩으로 어이구, 이 위쪽도 마찬가지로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경첩 브릭으로 이 곡면을 처리해 주는 거죠. 곡면을 다 따주는 거죠. 우리 항상 헬름 협곡 같은 성을 만들 때도 성에 이제 두리뭉실한 부분을 만들 때 이런 경첩 브릭을 주로 활용을 해서 곡선을 따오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꺾이는 듯한 느낌. 그래서 곡면이 처리되죠. 아주 좋어. 아주 좋어. 그 다음에 샌드 그린으로 계속 2x1, 2x1을 가셔야 되는데 여긴가? 이쪽 꼬리인 것 같은데 꼬리 날개 뒷부분 여기다가 마무리. 이것처럼 마찬가지로 라인을 좀 타겠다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4x1, 그 다음에 2x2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38번 처리됐고요. 이제 점점 튼튼한 우리 레고 특유의 그 튼튼한 게 나타나고 있죠, 그죠? 어제 노래방에서 뭐 부르셨어요? 하는데 비밀입니다. 랩을 주로 했습니다. 랩을. 제가 랩 쪽을 좋아해서. 자, 그리고 계속 가셔가지고 이제 이 직선 라인들을 이제 또 타일타일로 마무리를 해줍시다. 가셔서 이렇게 꺾이는 부분을 제외하고, 보시면 이제 경첩으로 꺾이는 부분을 제외하고 라인 직선 타일로 다 따주시는 거죠, 지금. 스터드를 다 제거를 해주십니다. 요렇게. 예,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끝에 두 개만 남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두 개 남기시고 스터드를 정리를 해 주십시다. 자, 요렇게 됐죠? 점점 뭔가 모양새가 나오죠, 이제. 모양새가 나와. 그리고 좀 더 처리해 주시면 이제 갈색 3x1으로 이 위를 또 처리를 해 주시고요. 네. 위를 처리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를 처리해 주세요. 확실히 탄탄하니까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 마음대로. 그래서 이제 화면을 좀 보여드리기도 훨씬 용이해지네요. 아까는 이렇게 들었으면 뒤쪽 부분이 완전 다 바스러져가지고 완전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탄탄할 거예요. 이거 봐, 흔들어도 돼, 이렇게. 역시 레고 특유의 튼튼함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번호판 위에도 1x1으로 높이를 맞춰주시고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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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리고 요래, 그리고 2x1 sand green, sand green, sand green, 그리고 1x1, 그리고 또 1x1. 어이구, 잘못 꽂았다. 이 1x1 말고도 지금 2x1도 하나 필요한데 2x1이 지금 하나 없거든요. 2x1도 마저 찾아오겠습니다. 이것도 옮기고. 자, 안심하게 기다려주세요. 1x1을 분해했고 2x1을 가져왔죠. 2x1을 다시 꽂아주시고 1x1 요렇게 각도 좀 맞춰주시고 됐습니다. 라인을 잘 타야지 레고가. 됐죠? 요런 느낌 깔끔하죠? 이렇게 하셔서 39번도 처리가 다 됐습니다. 잠시만, 그 전에 요 꼬리 날개도 이제 꽂아야 되는구나. 이제 슬슬 꼬리 날개 기믹을 위한 준비 단계를 들어가네요. 이제 이 로프도 요렇게 보시다시피 꽂아주세요. 끄트머리에다가 꽂아주시고요. 살짝 이게 팽팽할 줄 알았는데 좀 팽팽하진 않은데? 의외로 좀 팽팽해야지 뭔가 그 비행기 특유의 그 로프 맛이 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팽팽하게 나오진 않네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반면에 그 매뉴얼을 보시면 마치 엄청 팽팽한 것처럼 나와. 지금 꼬리 날개 보시면 엄청 이게 팽팽하게 나오죠, 매뉴얼상에. 이걸 살짝 각도를 조금 돌려주시면 좀 팽팽한 것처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 각도를 지금 보시면 지금 끈 각도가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살짝 돌려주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해주시면 살짝 팽팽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좀 많이 팽팽해졌죠? 됐고, 이제 40번. 이제 40번을 가시기 전에 이제 이 꼬리 날개의 플랩 부분을, 꼬리 날개 큰 부분과 그리고 꼬리 날개 플랩 부분을 아마 처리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꼬리 날개를 가보도록 합시다. 자, 꼬리 날개. 자, 꼬리 날개. 자, 이 기다란 몇 배 몇이냐? 이게 몇 칸짜리지? 6, 8, 16, 16, 2x16인가? 2x16에다가 2x3 정중앙. 대충 해도 정중앙 맞겠지? 7, 7 맞지? 오케이. 여기에 큰 브릭을 갖다 발라주시고, 요렇게, 요렇게. 딱 봐도 알겠지만 그 꼬리 날개 특유의 그 각이 나오죠? 벌써부터 각이 나오고 있어. 그리고 2x3, 그리고 또 2x3 됐죠? 그리고 2x3, 또 2x3 됐습니다. 뭔가 그 비행기 특유의 항상 날개 보면 약간 몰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마치 그런 느낌이죠, 살짝. 오늘 시난주 반짝거리는 버전 살려고 갔는데 없어서 그냥 왔어요 라고 하시는데 한 분이 타이타늄 버전 사러 가신 것 같네요. 아, 그랬구나. 뭐 온라인에서 사시면 구하실 수 있을 텐데 온라인에서 못 구하셨나요? 온라인에서도 못 구하나요, 요즘? 아니면 뭐 직접 도색을 하시면 되죠. 자, 이제 뒤에 가셔서 회색으로 마무리를 합시다. 6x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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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x1 해주시고 마름모 처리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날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뭔가 뭐랄까 이 뭔가 날아가는 듯한 뾰족한 쐐기 엣지 웨지의 느낌이 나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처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아랫부분에 계속해서 이제 그 플랩 부분을 가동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계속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갈색의 양측에다가 one by one 동글동글이 부품들을 꽂아주시고, 됐죠? 한 분이 시난주 반짝거리는, 그러니까 타이타늄 버전이 얼마 정도 하냐고 하는데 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기본 소체가 26,000원대니까 거의 한 1.5에서 2배 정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꽤 비싸죠? 거의 MG 값이죠? 타이타늄 피니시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정리를 해주세요. 축을 요렇게. 그리고 그 사이에 2x1 sand green을 꽂아주시죠. 샌드 그린을 꽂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대칭대칭 반복 작업이죠. 반복 반복 반복잼 반복잼 됐습니다. 됐죠? MG도 있습니다. 타이타늄 피니시. 한 분이 타이타늄 finish MG도 없냐고 하시는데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셔서 이제 꼬리 날개가 꼬리 날개가 다 돼가는 대망의 마지막 부품으로 보이는 요 회색 또 다른 축 부품을 꽂아주시고요.
여기도 꽂아주세요. 됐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40번에 꼬리 날개를 꽂아주십시다. 아, 대망의 이제 꼬리 날개까지 갑니다. 요렇게 되죠? 오이구! 또 작살났어. 아, 근데 최소한 이제 이게 부러지진 않아. 빠지기는 빠져도 어차피 이제 이거는 또 나중에 더 보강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나중에 이 부분은 보강이 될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제가 들 때 좀 잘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꼬리 날개까지 처리되는 멋진 느낌. 예, 감상 좀 하시죠. 이제 이게 나중에 뒷부분에 플랩이 움직일 겁니다. 이제 곧. 이제 그 꼬리 날개에 플랩을 만들어 줍시다. 이제 처음 보는 신세계 방송이네 하시네요. 신세계 방송. 이런 신세계 뒤쪽 이제 플랩 갑시다. 꼬리 날개 플랩. 꼬리 날개 플랩은 부품은 기본적으로 이제 또 똑같은 녀석들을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사용하게 되는 게 마치 톤파처럼 생긴 부품이죠. 톤파. 가시고 하나 더 꽂아주시고, 그리고 8x1 마무리 해주시고, 그 위에 이제 2x3, 그리고 2x3, 그리고 라운드 한번 둥글게 처리해 주시고요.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아, 그리고 조만간 아마 그 1020 그 만번대 제품이죠. 폭스바겐 캠퍼밴도 조만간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분이랑 그 조율을 해가지고 조만간 제품을 아마 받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조만간 캠퍼밴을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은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산 겁니다. 그냥 좀 저렴하게 샀습니다. 자, 요렇게 하셔서 꼬리 날개 플랩이 완성됐습니다. 자꾸 그 방송에 삐져나왔구나. 요렇게 하게 됐죠. 이렇게 돼 있는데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제 꽂아주시면 되죠. 이거를 이쪽으로 살짝 가셔서 꽂아주도록 합시다. 결국 이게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결국 이 볼 조인트가 꽂히는 부분이네요. 이게 그래서 꽂아주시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동이 되는 거 할 수 있죠. 움직이죠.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이제 요 뒤에다가 아마 끈을 묶지 않을까 싶은데 확실하진 않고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여기다가 아무래도 끈을 묶어가지고 이걸 가동이 되도록 할 것 같은데, 유튜브 가서 BUILDERS TV 찾으시면 됩니다. 저희 지금 방송 채널 이름이랑 똑같죠? 아프리카 방송이랑 똑같습니다. BUILDERS TV 가시면 레고, 건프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반대쪽 플랩도 처리를 해 줍시다. 예. 현재 구독자 222명입니다. 현재 구독자 222명. 여러분이 또 추가하시면 조만간 300명 돌파 금방 할 것 같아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모든 일이 그렇지만 자연계의 모든 일들은 다 exponential, 지수함수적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처음에 100명 뚫는 게 시간이 거의 한 달 반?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은데 100명에서 200명 가는 거 진짜 한 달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한 달 안 걸렸나? 한 달 걸렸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성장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모든 자연계는 지수함수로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2x3 또 2x3 그리고 라운드. 자꾸 이거 화면이 삐져나가네. 쏘리 여러분. 자, 하시고 이제 마름모 처리해 주시면, 쉣, 이게 아닌데. 뭐 이 마름모의 방향이, 아니 사다리꼴도 방향이 있구나. 이게 지금 그러니까 모양으로 치자면 요렇게 돼야 되거든. 요렇게 만들 수 있는 녀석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잠시만요. 찾아왔죠. 이제 사다리꼴을 요렇게 꽂아줍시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6x1을 가지고 요렇게 한번 더 이어주도록 합시다. 꼬리 날개는 원래 대칭이 안 맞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보시면 좌우 대칭으로 돼 있습니다. 채팅방에서 한 분이 꼬리 날개가 좌우 대칭이 안 맞다고 하시는데 이게 플랩입니다. 플랩. 플랩이고 이 부분이 진짜 그 꼬리 날개고요. 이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분이 이제 진짜 꼬리 날개고요. 이게 안 맞다고? 플랩 말고 지금 꼬리 날개가 대칭이 안 맞다고 하시는데, 아 진짜네. 내가 잘못 가르쳤구나 <laughs> 여러분한테. 그냥 헛소리를 했네. 그렇네요. 지금 이게 좌우 대칭이 안 맞네. 이게 지금 가운데 와야 되지. 2x2 바로 위에 이게 와야 되는데, 이런 젠장을. 알겠습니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러운데? 잠시만. 이걸 뜯어내고, 역시 이렇게 시청자에게 가르침을 받는 TV가 우리 빌더즈 TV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시 꽂아주세요.
요렇게 됐죠, 여러분? 나 너무 혼내지 마. 여러분 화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도 안 맞네. 잠시만. 여기 보시면 요것도 지금 로프가 좀 안 맞네요. 로프도 다시 떼서 또 맞춰줍시다. 방송을 차근차근 해야 된다, 그지? 차분차분하게. 급해 너무. 자, 요렇게 해주시면 이제 다 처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됐죠? 이제 좌우대칭 맞죠, 이제? 예, 됐어. 또 시청자분들에게 암을 유발시켰네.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플랩을 꽂아봅시다. HP 요렇게 해서 볼 조인트를 꽂아주셔야죠. 요렇게 됐죠? 그럼 이제 플랩이, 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플랩이 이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후후. 됐고, 이렇게 하셔서 플랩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하라는 대로. 여기까지 해볼까? 그러면 43번 이거를 가셔가지고 결국에는 꼬리 날개 연결이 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가보도록 할까 오늘? 그럼 46번까지 갑시다. 오늘 46번까지 처리하도록 합시다.